이런 생각을 한번 제가 해봤습니다. 만약에 위기가 강해진다고 했을 때 과연 어떤 전략을 해야 되냐. 지금 뭐 저번에 영상에서 구월에 조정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를 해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패턴을 가지고 분석한 건데 대체적으로 팔월 달에 장이 좋으면 구월 달에 조정이 오더라. 그게 패턴상으로 굉장히 여러 번 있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구월의 조정 가능성들을 말씀드렸고, 그게 이제 지금 우리가 구월 중반으로 넘어가 있는 상황에서 경험하고 있는 실제적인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실 것 같아요. 음, 계속 끌고 가야 되느냐, 아니면 털고 조정을 좀 더 지켜본 다음에 가야 되느냐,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하실 것 같고, 아, 이거 조정이 더 계속 이렇게 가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여러분과 같은 심정으로 한번 이 생각을 해봤는데, 만약에 지금 같은 위기가 좀 더 강해진다, 이건 이제 만약의 경우를 말씀을 드린 겁니다. 꼭 그렇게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논리적으로 봤을 때 이런 오늘 같은 또 어제 미국장, 또 오늘 미국장도 뭐 그렇게 만만해 보이진 않더라고요. 이런 상황 가운데 조정이 깊어지면 어쩌나 라는 생각들을 충분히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전략적으로 두 가지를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면, 첫째는 누가 뭐래도 장기 투자 끌고 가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전략이에요. 이게 가장 쉬운 방법이죠. 뭐 옆에서 어떤 상황들이 만들어지더라도 그냥 달려가는 거죠. 그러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근데 의심 없이 끌고 가려면 학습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조정이 우리의 생각보다 좀 더 깊어지거나 각자의 생각의 폭들이 있을 거잖아요. 아무리 저희가 크게 조정을 받으면 십오 퍼센트 전후, 거기서 좀 더 조정을 받으면 뭐 이십 퍼센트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도 사람 일이란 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조정이 좀 심하게 나오면 흔들릴 수 있거든요. 마인드가. 음, 내가 괜히 버텼나? 잘못 버텼나? 어, 버티지 말 걸 그랬나? 팔아야 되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누구나 충분히 들 수가, 어, 있다라는 거죠. 그것들을 이겨내려면 충분한 공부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각오하시고 조정을 받더라도 학습한 한에서 움직인다면 문제는 되지 않겠는데, 뭐 대부분의 개미들 또 주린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그런 학습이 잘 안 돼 있습니다. 장기 투자도 공부가 된 사람이 하는 거지, 공부가 안 돼 있으면 그때그때 충격마다 생각이 수십 번 수백 번 바뀌거든요. 어, 그래서 충분한 학습이 되셨고 하락이 커졌을 때 견딜 만한 어떤 심장, 강인한 심장, 강철 같은 심장, 뭐 요새 뭐 사자 같은 심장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런 심장이 있는 분들이라면 버틸 수 있다. 아, 아니라면, 어, 쉽지 않죠. 그래서 이제 필요한 게 뭐냐 하면, 그렇기 때문에 포트를 다변화하는 게 중요하다. 제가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간단하게 팁을 좀 말씀드리면 모든 것들을 다 장기 투자나 모든 것들을 다 단기 투자로 하지 않습니다. 어, 분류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백이라고 했을 때 포트의 한 삼, 사십 퍼센트, 조금 많으면 사오십 퍼센트는 장기 이렇게 본다라고 생각하고요. 나머지 사오십 퍼센트 요 정도는 어, 그때그때 변화에 따라서 움직인다. 이렇게 나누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는 거죠. 어, 뭐 삼, 사십 퍼센트, 사오십 퍼센트는 장기로 끌고 가니까 이건 뭐 어떤 일이 벌어지더라도 그냥 장기로 끌고 가는 거예요. 예를 들면 미국과 같은 다우존스, 나스닥 지수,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어떤 이티에프를 샀다라고 했을 때 장기 투자로 보신다면 전체 포트의 백이 되면 안 돼요. 절대로. 삼, 사십 퍼센트, 사오십 퍼센트 이렇게 포트를 구성했다면 그건 쭉 끌고 가는 거예요. 그냥 쭉 끌고 가는 거죠. 그러니까 변동성이 나타나도 버티고 가는 거. 그리고 나머지 이제 사오십 퍼센트는 단기적으로 아니면 스윙으로 혹은 뭐 삼, 사 개월 이렇게 에, 보면서 시장의 상황들에 따라서 변동성을 가져가는 거죠. 음, 그러면서 이제 필요한 게 뭐냐면 두 번째 전략인데 현금을 사는 전략. 음, 이건 이제 뭐 현금을 산다라고 표현하는데 크레머라는 분이거든요. 이분, 이분이 이제 크레머라는 분인데 이분이 지금은 매수보다 현금이 필요하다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전략 중에 하나예요. 현금을 계속 보유고를 늘려가는 거죠. 그러면 앞에 전략으로 따지면 백에서 뭐 반반 아니면 육 대 사 뭐 이렇게 나눴을 때 어떤 특정 부분을 장기로 끌고 간다면 나머지 부분들은 순차적으로 리스크가 큰 것들은 현금화 시키면서 현금 보유량을 늘려가는 거죠. 뭐 하려고? 다음에 조정이 끝났을 때 새로 진입하려고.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을 하는 것들이 굉장히 지혜롭다. 백 퍼센트 몰빵하시면 안 됩니다. 어, 제가 볼 때는 백 퍼센트 몰빵하는 건 제, 저 혼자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수많은 전문가들이 동일하게 얘기하는 게 몰빵을 하지 마라. 뭐 계란을 나눠 담으라고 얘기하잖아요. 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실천이 안 되죠. 손해보는 것 같고, 뭐 이 정도 금액으로 여러 바구니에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않고 여러 바구니에 나가는, 나눠 담는 게 뭔 의미가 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습관이거든요. 그런 습관을 들여가면서 시장을 바라봐야만 절대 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단기로 치고 빠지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나 저나 여러분 얘기했듯이 우리는 뭐, 뭐 육 개월, 일 년 단위로 투자하고 끝내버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길게는 십 년, 십오 년, 그리고 은퇴를 준비하는 그 과정, 아니면 은퇴 이후에 세컨 잡으로, 어, 새로운 어떤 비즈니스의 영역으로 본다 그러면 최소한 뭐 연배가 다 다르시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짧게는 삼, 사십 년, 길게 뭐 삼십 대에 지금 계시는 분들이라면 육십, 칠십 년을 이, 이 이제 시장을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하루 이틀 끝날 문제가 아니라면 그 삼, 사십 년, 사, 오십 년 뭐 이 기간 동안 습관을 제대로 들어가는 것들이 우리가 앞으로 이것들을 투자할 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지고요. 역시도 이분이 어, 동일한 얘기를 하셨어요. 구월은 주식시장이 힘든 달이다. 아, 그러니까 어, 조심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하면서 뭐 그 이유를 몇 가지 뭐 들었는데, 일단 지금 시장이 굉장히 불안정하지 않냐, 기억해야 된다, 안정성이 없다라는 것들과 더불어서 상하원에서 미국 얘기입니다. 경기부양 측이 합의가 안 됐으니까 그것도 역시 불안하지 않느냐. 어, 또 하나는 뭐냐 하면 지금 전체적인 뭐 투자 시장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잖아요. 많이 오른 건 뭐 이백 퍼센트, 조금 오른 건 한 백 퍼센트. 물론 이제 여행이나 뭐 기타 항공이나 이런 것들은 많이 오르지 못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risk-able한 종목들도 어, 상당폭 올라왔단 말이에요. 싸지 않다라는 거죠. 좀 더 기다릴 필요성이 있는 거고, 그런 것들을 종합해 봤을 때 지금은 어느 정도 특정 부분은 현금화 시킬 필요가 있지 않느냐라고 조언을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지금 같은 위기 시장에서 어, 굉장히 중요한 마인드인 것 같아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마인드가 구할이라고요. 어, 마인드가 구할입니다.